평범한 주말 아침이었다. 작은 뒷마당에 모여 앉은 가족은 오랜만에 함께 아침 식사를 즐기고 있었다. 맑은 하늘, 따뜻한 햇살, 그리고 웃음소리. 이보다 더 평화로울 수 없을 만큼 평온한 시간이 흐르고 있었다. 그런데 그 순간 반려묘 하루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뒷마당 구석으로 달려갔다. 그리고는 앞발로 흙을 집요하게 파헤치기 시작했다. 흙이 사방으로 튀고 하루는 낮고 날카로운 울음을 내며 마치 무언가를 꺼내려는 듯 멈추지 않았다. 처음에는 단순한 장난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 분위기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기묘한 긴장감이 서려 있었다. 호기심 많은 아들은 놀란 눈빛으로 하루를 바라보며 물었다. 엄마, 하루가 왜 저래? 거기 뭐라도 있는 거 아냐? 어머니는 순간 당황한 듯 시선을 피했다. 곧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그냥 장난치는 거야. 별일 아니야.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 스쳐간 짧은 표정은 쉽게 잊히지 않았다. 단순한 걱정이라기엔 너무 깊고 무거운 그림자가 담겨 있었다. 마치 오래된 기억을 떠올린 듯 두려움과 긴장이 교차하는 눈빛이었다. 여전히 땅을 파헤치는 하루. 그리고 흙 속에서 살짝 빛나는 무언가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이야기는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되고 있었다. 따스한 햇살 아래 하루는 여전히 같은 자리를 파헤치고 있었다. 흙은 점점 깊어졌고 결국 작은 금속 소리가 땅 속에서 울려 퍼졌다. 아이들이 호기심에 못 이겨 더 깊이 손을 넣자 낡은 상자가 드러났다. 녹슨 자물쇠가 달린 채 반쯤 부서진 상자였다. 손에 흙이 묻는 것도 잊은 채 가족은 상자를 꺼내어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다. 순간 공기마저 묘하게 무거워졌다. 아버지가 힘을 주어 상자를 열자 안에는 오래된 천 조각과 빛바랜 편지가 들어 있었다. 편지는 세월의 발에 글자가 희미했지만 그 문장 속에는 분명 어떤 절박함과 비밀이 숨어 있었다. 아이들이 목소리를 높이며 물었다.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누구 거야? 어머니는 편지를 손에 쥔 채 잠시 굳어버렸다. 그녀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리고 입술은 굳게 다물려 있었다. 오래된 기억이 한순간에 밀려오는 듯했다. 그러나 곧 아무 일도 없다는 듯 편지를 접어 상자에 다시 넣으며 말했다. 그냥 옛날 물건이야.
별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하지만 그녀의 떨리는 손끝은 그 말과는 전혀 다른 진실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리고 가족은 알 수 없는 불안 속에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날 밤 집안은 고요했지만 공기는 어딘가 무거웠다. 모두가 잠든 줄 알았던 시간, 어머니는 혼자 거실 불을 희미하게 켜두고 낡은 상자를 꺼내 들었다. 그녀는 조심스레 편지를 펼쳤다. 빛바랜 종이 위에 적힌 글자를 따라가던 눈동자는 금세 흔들렸고 곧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마치 오래된 상처가 다시 벌어진 듯 그녀의 어깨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 모습을 우연히 마주친 이는 딸 지우였다. 물 한 잔을 마시려다 거실 불빛에 발걸음을 멈춘 것이다. 문틈 사이로 본 어머니의 표정은 지우에게 충격이었다. 언제나 강하고 다정한 엄마였지만 지금 눈앞에 있는 건 감당할 수 없는 비밀을 짊어진 듯한 낯선 얼굴이었다. 지우는 조심스레 불렀다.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순간 수지는 흠칫 놀라며 편지를 급히 접어 숨겼다. 그리고는 애써 미소를 지어 보였다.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옛날 생각 좀 한 거야. 하지만 지우는 그 대답을 쉽게 믿을 수 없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불안과 꼭꼭 감춰진 또 다른 진실이 있다는 직감이 뿌리내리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식탁 위에는 어제 발견한 상자와 편지가 다시 올려져 있었다. 아버지와 아이들은 이미 편지 내용을 확인하고 싶어 안달이 나 있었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단호했다. 이제 그만 치워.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잖아. 어머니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날카로웠다. 순간 식탁에 앉아있던 공기가 싸늘하게 식었다. 지우가 용기를 내어 입을 열었다. 엄마, 어제 봤어요. 엄마가 그 편지 읽으면서 울고 있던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 저 이제 못 믿겠어요. 도윤도 곧 따라 말했다. 맞아, 엄마. 하루가 왜 하필 그 자리만 계속 파는 거겠어? 뭔가 있는 거잖아. 아이들의 눈빛은 진심 어린 호기심이자 동시에 불안이었다. 하지만 그 시선이 어머니에게는 더 큰 짐처럼 느껴졌다. 아버지 재호도 조심스레 한마디를 보탰다. 수진아, 나도 알아야 하지 않겠어? 우리 가족인데 함께 알면 안 되나? 어머니는 입술을 꼭 깨물며 눈을 감았다.
떨리는 숨소리만이 식탁 위에 맴돌았다. 그녀의 침묵은 더 큰 의문과 긴장을 불러일으켰다. 그날 오후 마당은 다시 고요했다. 그러나 하루는 여전히 같은 자리로 가더니 또다시 땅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가족은 처음엔 말리려 했지만 고양이의 집요한 행동에 결국 그 자리에 모여들었다. 하루가 흙을 긁어낸 자리, 그 밑에서 낯선 것이 드러났다. 빛바랜 천 조각 사이로 딱딱한 무언가가 반짝였다. 도윤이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손으로 흙을 더 걷어내자 작은 뼈 조각이 나타났다. 순간 모두의 몸이 굳어졌다. 이게 뭐야? 지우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아버지 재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설마 동물 뼈겠지. 그렇지, 수진? 하지만 그 순간 어머니의 표정은 차갑게 얼어붙었다. 눈가에 눈물이 맺히며 입술이 파르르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듯 결국 흐느끼며 주저앉았다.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제발, 아니어야 하는데. 가족은 서로를 바라보며 충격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작은 뼈 조각은 잊혀진 과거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는 시작이었다. 집 안 거실 식탁 위에는 여전히 흙 묻은 상자와 편지가 놓여 있었다. 가족은 서로 말을 잃은 채 무겁게 앉아 있었다. 긴 침묵 끝에 수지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내 들었다. 그녀의 눈빛은 이미 굳은 결심을 담고 있었다. 이제는 더 숨길 수 없겠구나. 이 뼈 조각은 아마 내 동생일 거야. 순간 지우와 도윤은 숨이 막힌 듯 눈을 크게 떴다. 재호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내를 바라봤다. 수지는 눈물을 닦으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수십 년 전 내가 아직 어렸을 때 내 동생이 사라졌어. 마을 사람들 모두가 찾았지만 결국 못 찾았지. 하지만 우리 가족은 그 사실을 감추고 아무 일 없는 듯 살아왔어. 이 집 마당이 그 아이의 마지막 자리일지도 몰라. 왜, 왜 지금까지 말하지 않았어? 재호의 목소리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있었다. 수지는 고개를 숙이며 속삭였다. 두려웠어. 내가 잘못한 건 아닐까? 내가 막을 수 있었던 건 아닐까? 그 죄책감이 평생 날 괴롭혔어. 그녀의 얼굴은 오랜 세월 혼자 짊어져온 무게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가족 모두는 깨달았다. 이건 단순히 오래된 비밀이 아니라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의 시작이라는 것을. 어머니의 고백이 끝나자 거실은 깊은 정적에 잠겼다. 하지만 그 침묵은 오래가지 않았다. 재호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수진아, 이런 걸 왜 지금에서야 말하는 거야? 도대체 왜 혼자 짊어지고 있었던 거냐고. 지우는 눈물을 글썽이며 어머니를 바라봤다. 엄마, 우리 가족한테까지 숨겨야 했어요? 같이 아파하면 안 됐어요? 나 엄마가 너무 낯설게 느껴져. 도윤도 더 이상 참지 못했다. 나도 알아야 할 권리가 있잖아. 엄마는 왜 항상 혼자서만? 한꺼번에 쏟아지는 원망 속에서 수진은 고개를 떨군 채 흐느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나는 내가 그 기억을 꺼내면 우리 가족이 다 무너질까 봐 두려웠어. 재호는 한참을 주먹을 움켜쥔 채 서 있었다. 그러다 이내 숨을 깊게 내쉬며 힘겹게 말했다. 이제라도 털어놓은 건 잘했어. 하지만 앞으로는 더는 혼자 짊어지지 마. 우리 가족이잖아. 그 말에 지우와 도윤도 조금씩 울음을 삼켰다. 그러나 가족의 눈빛 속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긴장과 상처가 남아 있었다. 며칠 뒤 가족은 무거운 마음을 안고 마을 가장 연로한 어르신을 찾아갔다. 오래된 한옥 마루 위에 앉은 어르신은 세월의 흔적이 가득한 얼굴로 가족을 맞이했다. 예전 실종 사건에 대해 여쭤보고 싶습니다. 수진이 동생 그 아이 말입니다. 어르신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 일이라면 나도 평생 마음에 짐을 지고 살았지. 마을 사람 모두가 알면서도 모른 척했어. 그 아이는 늘 굶주렸고 손가락질을 많이 받았어. 실종된 날도 사실은 다들 수상한 기척을 느꼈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지. 두려웠으니까. 괜히 엮이면 우리까지 화를 당할까봐. 지우는 충격에 눈을 크게 떴다. 그러니까 모두가 알고도 외면한 거예요? 어르신은 고개를 떨구며 중얼거렸다. 미안하다. 그때 우리가 조금만 용기를 냈다면 이렇게 오래 묻히진 않았을 텐데. 수진은 손을 꽉 쥔 채 눈을 감았다. 그녀의 눈물은 단지 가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침묵했던 마을 전체를 향한 깊은 슬픔처럼 보였다. 집으로 돌아온 가족은 오랫동안 말없이 거실에 앉아 있었다.
마을 어르신에게 들은 진실은 모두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긴 침묵 끝에 지우가 먼저 입을 열었다. 엄마, 이제 알았어요. 엄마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미안해요. 그동안 원망만 해서. 도윤도 곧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미안해, 엄마. 엄마가 얼마나 무서웠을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수지는 두 아이를 바라보다 결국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아니야, 엄마가 더 미안해. 너희한테 말하지 않은 게, 나 혼자만 짊어진 게 제일 큰 잘못이었어. 재호는 조용히 다가와 아내의 손을 잡았다. 이제 됐어. 더는 혼자 아파하지 마. 우리 같이 짊어지고 가자. 그게 가족이잖아. 그 말에 수지는 결국 남편의 품에 안겨 흐느꼈다. 지우와 도윤도 함께 다가와 세 사람을 끌어안았다. 작은 거실 한가운데 네 사람의 울음소리가 한데 섞여 울려 퍼졌다. 비밀은 아픔이었지만 그 아픔을 함께 나누면서 가족은 조금씩 다시 단단해지고 있었다. 며칠 뒤 뒷마당 한켠. 가족은 함께 흙을 다지고 작은 꽃을 심고 있었다. 땅속 깊이 묻혀있던 아픔을 이제는 조용히 추모로 남기려는 듯 했다. 햇살은 부드럽게 내려앉았고 바람은 살짝 꽃잎을 흔들었다. 지우가 꽃 사이에 작은 표식을 꽂으며 말했다. 이제 여긴 기억의 자리예요. 잊지 말고 함께 기억해요. 도윤은 무릎을 꿇고 손으로 흙을 살살 다져주며 속삭였다. 이제 외롭지 않을 거야. 우리가 항상 곁에 있을게. 수지는 눈가가 젖어 있었지만 얼굴에는 오래간만에 편안한 미소가 번졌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나 혼자라 생각했는데 결국 나에겐 이 가족이 있었구나. 재호는 아내와 아이들을 품에 안으며 조용히 말했다. 이제 끝이야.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지. 그 순간 고양이 하루가 꽃 앞에 다가와 조용히 앉았다. 가족 모두가 그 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느꼈다. 마치 하루가 이 모든 이야기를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잔잔하고 의미심장한 눈빛이었다. 화면은 뒷마당의 꽃과 하루의 실루엣을 비추며 서서히 어둡게 전환된다. 그리고 고요 속에 마지막 문장이 흘러나온다. 과거의 비밀은 아픔이었지만 그 아픔을 함께한 순간 가족은 더 단단해졌다.